마이크로비트로 두 가지 버전의 나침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나침반 센서는 지구 자기장을 감지하여 지구 자기장의 북쪽을 기준으로 0도부터 359도까지의 각도로 마이크로비트가 놓여있는 방향을 표시합니다.
북쪽이 0도라고 했을 때 동쪽이 90도, 남쪽 180도, 서쪽 270도가 됩니다. 마이크로비트의 동서남북을 표시하기 위해서 빨간색 범위를 북쪽에 N, 초록색 범위를 동쪽의 E, 파란색 범위를 남쪽의 S, 주황색 범위를 서쪽의 W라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가 향하는 방향이 빨간색 범위에 있다면 N, 초록색 범위에 있다면 E, 파란색 범위에 있다면 S, 주황색 범위에 있다면 W를 표시하게 됩니다.
각도를 D라고 했을 때 D가 315 이상이거나 45 미만일 때 N, D가 45 이상이고 135 미만일 때 E, D가 135 이상이고 225 미만일 때 S, D가 225 이상이고 315 미만일 때 W를 출력하겠습니다. 먼저 센서 값을 담을 변수를 만들어줍니다. 변수 이름은 degree라고 할게요. 무한 반복하면서 degree 변수에 자기 센서 값을 담아볼게요. 이렇게 하면 실시간으로 센서 값이 변수에 들어가겠죠. 조건문을 가져옵니다. 네 가지 조건을 검사할 거예요. 만약 degree가 315 이상이거나 또는으로 연결해야겠죠. 또는 degree가 45 미만이라면 알파벳 N을 출력합니다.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다음 조건을 검사합니다. 만약에 degree가 45 이상이고 그리고 135 미만이라면 E를 출력합니다. 이 조건도 만족하지 않는다면 다음 조건을 검사합니다. 만약에 degree가 135 이상이고 225 미만이라면 S를 출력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W를 출력합니다. 로고를 돌려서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알파벳으로 방향을 알려주는 마이크로비트 나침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나침반처럼 항상 화살표가 북쪽을 가리키도록 만들어 볼게요. 각도를 조금 더 세분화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가 북쪽을 향할 때 화살표도 북쪽을 가리킵니다. 마이크로비트가 북동쪽을 향할 때에도 화살표는 북쪽을 가리키고요. 마이크로비트가 동쪽을 향할 때에도 화살표는 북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는 북쪽만 가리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8개의 조건이 필요하겠죠. 만약에 degree가 338 이상이거나 또는 degree가 23 미만이라면 북쪽 화살표를 출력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다음 조건을 검사합니다. 만약에 degree가 23 이상이고 그리고 68 미만이라면 북서쪽 화살표를 출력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다음 조건을 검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만약에 degree가 68 이상이고 그리고 113 미만이라면 서쪽 화살표를 출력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항상 북쪽을 가리키는 나침반이 완성되었습니다.